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뷰나라 티비의 백민우,
백민아,
황건우입니다. 오늘은 상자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것은 친구한테 때릴 때 쓰는 물건입니다.
이것은 강아지가 물어오기 놀이를 할 때 쓰는 것입니다.
<laughs>
이것은 강아지가 <laughs> 주인을 때릴 때 쓰는 물건입니다.
어, 이것은 <laughs> 모든 사람을 때리는 손 모형입니다.
이것은 친구 뺨을 때릴 때 쓰는 물건입니다.
꼭 친구인가?
이것은 죽은 사람의 손 모형입니다.
아!
이것은 불이 났을 때 불을 끄는 소화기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사탕입니다.
이것은 안에
콧물이 들어있나?
<laughs> 안에 수박 주스가 들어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을 못해? <laughs>
지금까지 리뷰나라의 백민우,
백민아,
황건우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좋아요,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꾹꾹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뷰나라티비의 이초연.
유은비입니다. 오늘은 이 숲속에 어떤 물건들이 숨겨져 있는지 한번 볼까요?
저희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거는 커다란 그림에 쓰이는 붓 같아요.
어, 이거 나무 약 발릴 때 하는 그 도구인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어, 이거는 왠지 여기 숲속에 캠핑을 왔던 사람이 두고 간 물건일 것 같습니다.
이거는 계란을 이렇게 붙일 때 쓰는 물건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리뷰나라의 이초연,
유은비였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우주에서 만나요.
여러분 우주에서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뷰나라 티비의 박수와
유희열, 이희열입니다. 오늘의 우주, 우주에, 오늘은 우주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이거는 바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우리, 아, 우리 아빠의 발냄새입니다.
이거는 우주를 지우는 거입니다.
이거는 우리, 우리, 이거는 우, 우리 집을 없앨 수 있는 지우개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전, 이거는 전기입니다.
이거는 전기에 이거는 전기에다가 꽂는 거입니다.
이거는 우주선입니다. 지금까지 리뷰나라의 박수와
유시열,
이희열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응, 좋아요 꾹꾹 꾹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지구에서 만나요.
여러분 지구에서 만나요.